아직 찬스 남았다. 할까 말까. 마지막 호두짱 다시 나왔으면 좋겠어. 나 호두짱은 평생 평생 이렇게 모험을 하고 싶어. 여기도 저기도 멀리까지 같이 가고 우리 같이 뭐 힘든 추억으로 생길 수도 있겠지만 그래 좋은 재밌는 즐거운 시간을 같이 많이 보내고 호두짱과 같이 데이트도 하고 우리 좋은 추억을 같이 오래오래 만들자. 알았지? 그러면 여기에 다시 와줬으면 좋겠다. 그러면 나 여기서 기다릴게요. 응. 벌써? 아, 너 누군데? <laughs> 너 누군데? 너 누구야? 모나? 모나 누구예요? 아니, 여기서 진짜 완전 상관없는 사람이. 어, 좋지? 좋은데? 이렇게 사랑 고백했는데 아무 아무 상관없는 픽, 픽이 아닌 뭐, 뭐 사랑, 사랑 고백을 상관없는 어, 모나짱의 고백을 대리로 받아줬어요. 그래도 어, 좋은 좋은 캐릭터야? 이거 티아는 티아는 어떻게 되어 있어? 근데 뭐 아이돌로서 팀 만들고 싶을 때는 리사랑 같이 하면 되겠다. 음, 쓸만한 캐릭이라면 좋지? 그럼 리사랑 잘 어울린다. <laughs> 깜짝 놀랐네. <laughs> 깜짝 놀랐어. 아, 호두장에 오는 줄 알았는데. <laughs> 그냥 색깔 봤잖아. 우리 색, 색깔 보고 어, 고백을 받아줬어 했는데 아니었더라. 모나짱이었어. 모나짱.